지금 뭐 하는 거야?
빨리, 빨리, 어, 빨리.
여기 칠광구 내 꿈이었다고. 여기 칠광구 내 꿈이었다고.
그만 좀 해라! 정신없다.
선장님도 한번 보여주세요.
프로는 프로 밑에서 일을 해야지. 아마추어 밑에서는 영 안 맞추어져서. 프로는 프로 밑에서 일을 해야지. 아마추어 밑에서는 영 안 맞추어져서.
괴물이 돼가고 있어.
우와, 귀엽다.
괴물이 돼가고 있어.
우와, 귀엽다.
샥스핀 밥, 샥스핀 밥, 샥스핀 샥스핀 밥, 밥.
석유 꼭 찾을 거예요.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. 어떡해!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실패?
어?
왜 그렇게 칠광구에 집착한 거냐?
뭐라고? 다시 한번 말해봐.
왜 그렇게 칠광구에 집착한 거냐?
국물도 없을 줄 알아?
화끈하게 한번 까봐요.
진짜?
뭐 하시는 겁니까? 누가 왜 이런 짓을?
소리가 나와 이게?